북미에 설교했던 찰스 스펄전이라는 분이 있어요. 좀 유명한 분이거든요. 이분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촛불을 보고 감사하면 전등불을, 전등불을 보고 감사하면 달빛을, 달빛을 보고 감사하면 햇빛을, 햇빛에 감사하면 천국을 주신다. 이제 불행할 때 감사하면 불행이 끝나고, 형통할 때 감사하면 형통이 이어진다, 연장된다고도 말했던 분이죠. 굉장히 의미가 깊어요. 요즘 이런 코로나십구로 힘들고 여러 가지 상황들이 안 좋은데 이 감사라는 주제를 다루기는 어렵죠. 뭔가 이렇게 막 쥐어 짜내는 듯한 느낌을 가질 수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는 우리 삶에 있어서 양념이 아니에요. 뭐 반드시 뭔가 이렇게 첨가해야 될 첨가제도 아닙니다. 우리 삶에 매우 중요한 부분이에요. 어떤 분이 이런 얘기를 했죠. 예를 들면 돈을 잃으면 인생에 있어서 어느 바간을 잃어버리고, 건강을 잃어버리면 상당 부분을 잃어버리는 것이지만, 감사를 잃어버리면 우리의 인생 거의를 잃어버린 것과 마찬가지다라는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감사절을 맞이해서 예전에 제가 벌써 이천십일 년 시월 이십구일 날 중앙 썬데이의 중앙일보 거기에 감사를 새롭게 보는 눈이라는 내 마음의 수필을 이렇게 한 거를 제가 보게 되었습니다. 긴 내용이 좀 실려져 있었는데요. 저는 감사의 다섯 손가락을 좀 나눠보고 싶어요. 여러분 손가락에 다섯 손가락이 있잖아요. 엄지, 검지, 해서 중지부터 쭉 돼 있습니다. 이 엄지, 최고의 가치를 뜻하는 거죠. 여러분 인생에 있어서 최고의 가치를 발견했다면 그것은 감사할 계기가 됩니다. 이유가 돼요. 우리 인생의 가장 큰 소중한 최고의 가치, 여러분 발견하셨죠? 굳이 삼위 하나님이라고 말씀드리지 않아도 여러분은 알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주신 성경, 교회, 뭐 여러 좋은 것들, 이 최고의 가치. 두 번째는 우리가 뭘 가르치잖아요. 우리 인생, 우리 인생에 있어서 진로를 여러분이 지금 발견했거나 아니면 그 진로를 추구하거나 도전하거나 지금 나간다면 그것 또한 감사할 부분이죠. 세 번째는, 이 세 번째 손가락은 늘 잘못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손가락만 들면 이제 욕하는 부분이 되기 때문에 그것은 우리의 과오를 뜻하는 것이죠. 과오를 저지르면 실수, 실착, 과오, 범죄, 거기에 따른 징계, 징벌이, 형벌이 따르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궁극적인 형벌로부터, 최종적인 심판으로부터 면제받았다는 것, 징벌로부터, 이거는 큰 감사할 부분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이 부분은 우리가 사후의 세계에서 이 땅을 떠난 이후부터 더 분명해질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우리의 모든 죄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 속에서, 십자가의 은총 속에서, 십자가의 자비 속에서 해결됐다는 놀라운 은총을, 놀라운 소식을 받게 되죠. 예, 징벌로부터 면제되었다. 그게 우리가 세 번째로 감사할 수 있는, 세 번째 손가락을 보면서 감사할 수 있는 부분이고, 네 번째는 사랑하거나 사랑받는 사람들과의 관계. 이 네 번째죠. 예, 그걸 보면서 우리가 사랑해 줄 수 있는 대상이 있고, 우리가 사랑, 내가 또 받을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었다는 것. 그것 때문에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가장 이 새끼손가락 약한, 약함에 대한, 나의 약함, 나의 취약함, 나의 연약함에 대한 감사, 혹은 우리 주변에 연약한 이들이 있음으로 인하여 그들을 도울 수 있고 그들을 바라보면서 내 삶의 의미와 또 감사할 부분을 찾는다면 그 또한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최고의 가치, 인생, 진로 관련된 거, 과오, 범죄 뭐부터 시작해서 온갖 것들에 대한 징벌을, 형벌을, 그리고 저주를 면하게 해주는 것에 대한 감사, 사랑에 대한 감사, 그리고 약함에 대한 감사, 이 다섯 가지 손가락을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사실 어, 이 가을에 우리는 감사가 빠진다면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한 해를 잘 마무리 짓는 일은 어려울지 모르겠습니다. 체스터턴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나의 주된 인생관은 모든 것을 감사함으로 받고 당연히 여, 당연하게 여기지 않는 것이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것, 내가 지금 행하는 것들을 당연히 여기지 않고 늘 감사함으로 나는 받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지요?